어, 이거 제발.
봐봐, 또, 또, 또! 뭐야, 이게. 이게 뭐야, 이게!
미친놈이야.
이게 뭔 상황이야?
너 안 나가고 있어?
어.
뭐야, 이게. 야, 죽여. 야, 저 토, 토스트 죽여. 토스트가 범인이야, 지금.
어, 누구, 이름 뭐야?
토스트, 토스트.
토스트?
크래커 에스제트큐 케이 엑스.
아, 얘? 얘 죽여봐.
응, 얘가 맵 바꿔. 얘 내가 아까 전에 잡았거든?
어.
잡고 떨어뜨렸는데 얘가 맵 바꿈 갑자기.
아, 그래? 얘야?
어, 어, 얘인 것 같아. 응, 안 죽어? 응, 안 죽어? 응, 안 죽어? 응, 안 죽어? 네 명 남았다는데. 어어.
어, 봐봐, 봐봐!
뭐야, 봐봐, 봐봐, 봐봐.
봐봐! 바뀌지?
어, 이거 제발.
봐봐, 또, 또, 또! 뭐야, 이게. 이게 뭐야, 이게!
미친놈이야. 야, 너 뭐야? 너는 왜 있어?
이게 뭐야? 나도 있다니까? 안 나가면 계속 있다니까, 지금?
미친 거 아니야?
봐봐. 이게 뭐야?
야, 저거, 저거, 저.
아, 봐봐, 이게 또, 또 이렇게 됐어.
그러니까 이 맵 나올 때까지 하는 것 같아. 얘가 이 맵이 제일 자신 있나 봐. 쟤만 조져, 쟤만 조져. 얘들아.
야, 지금 봐봐. 안 나간 애들끼리 살아남아있다?
어,
방금 나간 애 있지? 지금 토스트 죽여봐. 토스트 죽여봐. 토스트 죽여봐.
토스트 같아. 일단 내비둬봐.
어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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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!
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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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봐.
또, 또! 또 이봐!
아, 큰데?
지금 이거 진짜 토스트일 것 같아.
아니, 나 지금, 나 갇혀있어. 아예.
뭐야? 이게 뭐야?
열리지가 않아, 나.
이게 뭐야?
야, 그냥 네가 일 등 해, 그러면.
아니, 이거 다 그럼 떨어져 볼까?
그러긴 싫다, 또. 야, 움직이지도 않아, 이제 나는. 너 움직이냐?
아니, 토스트만 움직여. 나 떨어졌어. 나는 그냥 내가 떨어졌어.
아, 이제 그만해.
내가 보기엔 오이도 렉 먹은 것 같거든?
아니, 나 일 등이었는데.
야, 끝났다.
저 토스트 놈이
야, 끝났다. 거봐. 토스트 맞네, 이 새끼.
닉네임 찍었다, 야.
아, 플레이어 신고해야겠다.
나가지지도 않아. 어.